어, 안녕하세요. 예, 이번 경기는 지금 천명투를 예, 찍고 있고요. 어, 누가 누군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에스씨를 눌러서 어, 누가 안 나오네요. 예, <laughs> 지금. 아, 이쪽이 오나라 같고요. 예, 이쪽이 파란색 위나라 미도반이고요. 예, 역시 오나라네요. 위나라, 위나라는 거의 테란 같은 그런 종족이고요. 이 오나라에 예, 지금 바실리스크 와가지고 예, 지금 일꾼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예, 뭐 스타크래프트처럼 예, 먹고 엎었다가 하는 뭐 그런 거기 때문에 아주 코끼리를 뽑아서 코끼리 방어타워를 만들었죠. 코끼리는 근거리 유닛인데 방어타워를 변신하면 근거리가 됩니다. 예, 지금 궁수까지 뽑아서 궁수연구소인가요? 예, 궁수 투지를 줬군요. 예, 이 게임 특징은요, 예, 이 위나라의 특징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 일꾼을 예, 지금 유, 유닛 나오는 건물 하나입니다. 거의 스타크래프트 저그처럼 예, 생각하시면 되, 되고요. 뭐 저그처럼 예, 뭐 나오는 곳은 하나인데 예, 주위 건물을 짓는 거에 따라서 예, 종족이 달라지는 거죠. 예, 어, 오나라는 지금 예, 오나라 드론 벌써 멀티까지 하면서 예, 지금 뭐 방어타워까지 지금 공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공격력 한번 확인해 볼까요? 공격력은 십구고요. 신미한 기능이라고 해서 디티터 기능을 예, 천명투에서 따로 일르는 말입니다. 예, 인구, 인구 통제소죠. 예, 열이 늘어나는 거고요. 예, 위쪽이 미도반이고, 예, 아래쪽이 아, 노력하리님이고요. 예. 어, 예, 지금 워크래프트 쓰리에 보시면은 아이템 샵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 게임이 스타, 스타 원하고 거의 동시대에 나왔어요. 예, 그러고 보면 정말 예, 신선한 충격이죠. 예, 훨씬 게임성도 뛰어난 그런 게임이었는데 아, 정말 안타깝고요. 어, 지금 예, 공성유저들이 져가지고 예, 공수 생산할 수 있는 그렇게 나오고 있고요. 예, 지금 확인할 수가 없네요. 예, 지금 제가 옵저버로 들어왔기 때문에 예, 노력하려니 인구 통제될 건물이 필요하답니다. 이제 방어타워를 세 개씩 졌기 때문에 예, 아무래도 예, 입구를 조여 놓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예, 멀티를 따라가는 쪽으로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예, 아카데미까지 건설하고 예, 히어로 게이트죠. 예, 한마디로 이 게임, 게임은 삼국지 천명이기 때문에 뭐 조조, 예, 뭐 조조도 있고, 예, 유비도 있고 관우도 있고 장비도 있죠. 위나라이기 때문에 아마 아, 삼국지 기억이 안 납니다. 네, 지금 어떻게 말해야 되죠? 위나라이기 때문에 손권? 예. <laughs> 손권 먹는 거 나겠죠? 지금 이 위나라죠? 예. 오나라, 오나라니까 조조? 오나라니까 조조인가요? 어, 이거 무식이 털어나는데요. 어, 예, 지금, 예, 유니폼까지 짓고 있고요. 예, 지금 변신하고 있네요. 인구통계사가 변신 중이고요. 지금 초선연구소로 변신 중이고요. 예, 병법연구소로, 예, 변신을 했습니다. 어, 이게 또 두 가지로 변신을 해요. 예, 그러니까 이 종족 특징은 모든 것이 다 변신을 해서, 예, 좀 상대방한테 특정한 유닛을 뽑을 수 있는 뭐 그런 게 있고요. 지금 궁수가 이리저리 정찰을 하고 있습니다. 아, 같이 정찰하고 있네요. 예, 변신을 그 일시 정지 마법도 쓸 수는 있었는데 이게 써봐야 뭐 그렇게 효과는 없는 것 같고. 아, 예. 스타크래프트와 같이 나온 게임 치고는, 아, 정말 잘 만들고 이게 훨씬 더 인기가 좋았어요. 맨 처음에 스타크래프트보다. 그러다가 사람들이 예, 스타 중계만 너무 많이 돼가지고 하다 보니까 예, 지금 독수리 날고 있고요. 네, 지금 두려움의 표시죠. 어, 이거 초선 기술인데요. 아, 아, 지금 두려워서 지금 막 도망가고 있습니다. 어, 노력하리님 벌써 이제 메카닉, 예, 오버레트 랩에서 메카닉 유닛이 지금 마나 캐논까지 뽑았고요. 예, 지금 좀 더 방어를 공고히 하는 그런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일꾼이 왔다 갔다 캐고 있고요. 예, 이건 집어 던지죠. 예, 이것도 집어 던지고요. 이거 집어 던지는 겁니다. 이게 아, 왔다 갔다 캐고. 아, 네. 방금 전에 초선 기술로요. 예, 자기 유닛을 자기가 공격을 해요. 예. 아, 예, 터졌군요. 지금 수도사로 변신 중이죠? 예, 변신 중 이십오 퍼센트. 자폭을 해야겠는데요. 예, 아, 초선이, 아, 이 버그가 너무 많아가지고 한때, 예, 버그가 너무 심했기 때문에, 아, 수리하고 있고요. 거의 뭐 이쪽 위나라 같은 경우는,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하, 또 걸렸습니다. 자기 건물 건물 공격해야죠. 이렇게 되면은 예, 좀 고쳐야 될 것 같은데요. 예, 예, 고쳤습니다. 어, 뭐 하시냐 이렇게 바쁘죠? 아, 영 나왔군요. 예, 육손 나왔습니다. 육손. 이 게임도, 예, 저 종족이, 예, 세 종족인데요. 어, 특징이 어, 뭐 어떤 걸 생각하시면은, 예, 어, 초선 잡았네요. 예, 여섯 종족으로 써있긴 한데, 예, 여섯 개마다, 예, 특, 어, 같은 종족인데, 예, 나오는 영웅이 하나가 정도 틀려요. 예, 지금 수리하고 있죠. 예, 지금 마법사를 통해서. 예, 아하, 걸렸네요, 지금. 예, 수도사로 변신을 해서 마법사 변신했기 때문에 수도사가 지금 이런 식으로, 예, 치료 마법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공격도 상당히 뛰어나고요. 예, 근데 몬스터 포탈을 올렸기 때문에, 어, 어, 이렇게 유리하던 게임인데, 예, 지금 거의 뭐 비등해질 정도로 인원수에서는 역시 아직도, 예, 한생님, 홍나라님 역시 확실히 월등히 앞서시네요. 아, 네, 지금 크기 마법을 썼습니다. 예, 크게 하는 마법이고요. 이게 지금 자기 위주로 공격하게 됐네요. 예, 초선이 마력은 대단하죠. 어, 삼국지에서도 초선이가 이제 여포를 이제 여포를, 예, 자기 그걸 만들었죠. 예, 아무것도 못하게 여포를 바보로 만들어가지고, 예, 나라를, 예, 그때 해가지고 위초가 나온 걸로 알고 있는데요. 예, 다시 또 육손이 나가고 있습니다. 예, 크기 마법을 했는데 바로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이제 거의 초선이랑 같은 기술 같아요. 근데 수리, 예, 수리하고 있고요 지금. 어, 지금 뭐 자, 상당히 장기전이 될 것 같은 그런 분위기고요. 예, 참모회수까지 지면은 이제 뭐, 그, 뭐죠? 거북이까지 갈 수 있는, 예, 그런 능력이 되는데요. 예, 몬스터 하우스에서, 아, 지금, 어, 몬스터를 뽑고 있네요. 예, 몬스터 하우스에 지금 보통 예, 눈, 눈으로 가는데, 예, 눈으로 안 가고, 예, 오, 오셔틀 넷까지, 예, 공방까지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예, 사정거리가 되기 때문에. 네, 육손이 와서 또 하고 있는데, 아, 예, 정, 어, 마법을 썼는데 역시 지금 그게 강력한 영웅이 아니기 때문에 어, 이제 인원수도 거의 비슷해지네요. 아, 네, 이제 state vote까지 하고 있는데, 예, 이제 좀 있으면 이제 그게 나오겠죠? 예, 어딨죠? 네, 변신 중입니다. 네, 부대지소가 지금 병참기지로 변신했네요. 아, 예, 아, 수송선까지 개발하고요. 예, 지금 부대지소가 아마, 예, 그 최고의 유닛인 불가사리가 나올 것 같네요. 예, 지금 마나캐논까지 굳이 나오고 있고요. 예. 어, 그 뒤로 나왔습니다. 눈이 나왔네요. 비홀더까지 나왔고요. 예, 역시 물량엔 장사가 없죠. 어, 원거리 유닛끼리이기 때문에 메카닉이 승리하는 건 뭐 당연할 수밖에 없고요. 예, 지금 초선을 통해서, 아, 거북이 나왔네요. 자폭할 수 있는 그런 거북인데요. 예, 그다음 효과는 없는데요. 뭐 자폭입니다. 예, 어디 있습니까? 대체 병참기지인가? 병참기지에서 이거 뽑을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지금 그 신성한 이상한 로봇 있는데요. 예. 병참기지인가요? 지금 초선, 거북이 초선 일꾼을 전멸시키려고 하시나봐요 지금. 예, 지금 나왔습니다. 어, 한 번은 하나로 공격 못하죠. 원거리를 하지만은 그렇기 때문에 할 것 같은데, 어, 그에 대비를 하기 위해서 지금 비올드까지 나와있기 때문에 일종의 이건 메딕이죠. 예, 메딕이라 생각하시면 되는 것처럼요. 예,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어우, 예. 지금 피해가 상당하군요, 지금. 아, 지금 컨트롤 실수가 있는 것 같아요. 어, 너무 많이 잃었어요, 지금. 예, 또 수리를 하고 있고요. 육손인가요? 예, <laughs> 또 육손 나왔습니다. 예. 데미지 엄청난데, 아, 데미지 엄청나죠, 데미지가. 이 메딕이 꾸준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 마지막 총 격전하기 위해서 가는데요. 아, 이거는 예, 불가사리를 이용하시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요. 지금 하긴 가기 전에 예, 전멸할 수 있겠지만은 예, 우선 가운데를 잘 하기 때문에 예, 지금 비올더가 있기 때문에 지금 게다가 예, 이 형 부패선이 예, 그 상대방 안 보이게 할 수 있어요. 스텔스 모드라고 하는데 언덕을 장악해 버렸으면, 언덕을 장악해 버리면은 지금 이쪽과 이쪽 지역을 다 잡을 수가 있는데, 오, 지금 동시에 멀티하시네요. 예, 지금 뭐 일반 유닛을 힐 주나 힐 주는 것보단 영웅 힐 주는 게 좋죠. 예, 지금 서로 예, 지금 마법을 걸어놨고요. 지금 네, 오, 들었네요. 예, 지금 뭐, 아, 예, 업이 상당히 잘 돼 있습니다. 예. 예, 지금 이 게임 특징이 예, 지금 영웅이 죽었죠. 영웅이 죽었는데 영웅이 들던 예, 지금 칼날을 들었습니다. <laughs> 예, 이걸로 공격을 하면은 예, 좀 공격력이 세지죠. 어, 서로 멀티를 가져갔고 가운데는 지금 미도바님이 이겼기 때문에 어, 공격이 육십팔이네요. 예, 영웅 쓰던 거라서 <laughs> 어, 이쪽을 견제했어야 되는데 그, 어, 멀티까지 빨리 가져간 예, 그런 이점을 예, 지금 계속 견제를 통해서 이점을 못 취하도록 지금 하고 있고요. 참모회의소죠. 어, 일구수가 끊임없이 나옵니다. 예, 이젠 뭐 역전까지 가능했네요. 역전했네요. 지금 뭐 특별한 거 뽑고 있나요? 아, 아닌데요. 아, 네, 지금 와서 예, 일꾼을 다 전멸시키려고 했는데 어, 정말 잘 피하셨어요. 예, 비올더 양이 많아야 되는데, 아, 예. 지금 뭐 아, 다행히 수선까지 없애버렸고요. 예, 지금 비올더가 많다는 거는 지상군한테 좀 취약한 뭐 그런 모습을 보일 수밖에 없어요.
네, 역시 지금 생각대로 이쪽까지 견제하고 있고요. 아, 네, 일꾼을 잡아야겠죠, 우선. 네. 예, 지금 뭐 지상과 하늘을 공유 방어할 수 있고 뭐 엄청나게 좋은데 지금 이 수의 숫자에 엄청나게 밀리고 계세요. 업그레이드와 수에 밀리고 있고요, 지금. 아, 네, 진짜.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 말씀드리면은 어, 초선에, 예, 그 마법은 거의 범위사입니다. 예, 범위이기 때문에 예, 그 범위 전체가, 예, 지금 자기 유닛을 공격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어, 하늘, 하늘 대상으로 싸우는 유닛한테는 정말, 예, 강력한 그런 악재로, 예, 작용할 수가 있습니다. 예, 멀티까지 하나 이상 차이 나기 시작하고요. 예, 거북이. 아, 그게 없죠. 예, 불가사리 볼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어, 나라가 좀 다른 모양입니다. 예, 같은 위 나라인데요. 예, 위제국하고 위연합하고 좀 차이가 뭐 있는데요. 그 차이가 마지막 영웅 한 마리하고, 예, 특수한 유닛 차이가 하나 정도가 납니다. 네, 지금 궁수도 나왔고요. 유닛팝까지, 예, 인구수 늘리는 거죠. 지금 아, 뭐 많이 따라왔네요. 예, 지금 네, 다시 육손 나왔습니다. 어, 영웅을 또 뽑고 있는 모양이에요. 네, 손공주까지 뽑았네요. 네. 어, 영웅을 상대로 뽑고 있고요. 지금 가운데는 완전히 점령한 그런 상태입니다. 어, 하지만, 예, 좀 방심해서는 그렇겠죠. 예, 이제 자원 다 떨어져 가고요. 예, 기와, 예, 오르그라고 오라고 있죠. 예, 손공주 나왔습니다. 아하, 어딨죠? 지금 이게 보려면은 그 있어야 되는데요. 디텍터 기능이. 예, 지금 영웅을 조절하고 있습니다. 거의 뭐 메딕 같은 그런 존재인데. 와우, 네, 역시 지금 폭발이 굉장합니다. 거북이를 정말 잘 쓰시는 것 같네요. 지금 미니아님이 이쪽으로 미니아님이 위나라에 상당한, 예. 지금, 예, 한 일곱, 여섯, 일곱 마리가 동시에 터진 걸 확인하셨고요. 아, 이제 기까지 없어지고, 예, 자원 차이도 많이 나기 시작합니다. 예, 이천오백, 예. 이천오백까지, 오백 가까이 차이가 나네요. 예, 오백 가까이 차이가 나고.
오류가 많다는 건 특수한 유닛을 많이 생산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 네, 동창기지. 예, 드디어 나오긴 나오네요. 예, 소환수, 소환수가 나오겠습니다. 예, 불사조 통사를 뽑기 때문에 예, 모든 걸 다 불사조 통사로 변화시켜 놓고요. 예, 지금 예, 불사조를 뽑고 있습니다. 지금 예, 이거 어떻게 역전이 불가능한 그런 수준까지 온 것 같습니다. 지금 음, 몬스터 레어까지 있다 하지만 예, 어떻게 할 수가 없고요. 수도사로, 수도사가 또 다시 메딕 뭐 그런 걸 건설하고 있는데요. 지금 스텔스 모드로 가기 때문에 아하, 네, 예, 이 손공주가 전체기를 쐈죠. 예, 손공주는 거의 뭐 힐 중에 왕이를 쓰기 때문에 아, 저기 뭐 있습니까? 예, 마법을 써야겠죠. 자기 유닛을 공격이 될 수 있겠는데요. 네, 공주, 예. 영웅이 좋은 점이 강력하지만 예, 자기 유닛이 남의 유닛을 빼앗겨 버린다면 또 빼앗기겠네요. 아, 죽었습니다. 어, 마법 힐을 주고 도움을 주긴 했는데 역시 물량으로 밀면 어쩔 수 없네요. 여기까지입니다.